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CJ입니다. 자, CJ 지주사 체제에서 꽤나 의미 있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바로 CJ 내에서 가장 알짜배기라고 할 수 있는 CJ 올리브영이 CJ와 합병할 수 있을 듯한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CJ 올리브영이 만약에 CJ와 합병을 할 경우에는 CJ의 주식 가치, 시가총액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오늘 오전에 CJ를 좀 매수를 했어요. 따라서 매수매도 추천 인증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나 오늘 한 오전 9시 40분쯤, 9시 40분쯤에 CJ를 매수를 했고요. 당연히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약 2.5% 정도 수익을 내고 있어요. 따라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왜 CJ를 보고 있는지, 왜 CJ 올리브영과의 합병이 꽤나 의미가 있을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CJ 올리브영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기업이겠죠. 대한민국 화장품 오프라인 유통망 하면은 CJ 올리브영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거의 독점 기업이고요. 글로벌적으로도 진출을 활발하게 진행함으로써 사실 내년부터는 글로벌 실적도 꽤나 잘 나올 가능성이 높은 기업 중에 하나예요. 따라서 작년 같은 경우도 역시나 사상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7조 원, 근데 당기순이익이 4,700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영업이익률 10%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전년 대비해서 35% 정도 성장을 보였습니다. 사실 당기순이익 기준으로는 CJ 그룹 내에서 CJ 제일제당이 거의 맏형이죠. 가장 뛰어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지주, 그런 사업 부분이 바로 CJ 제일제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적만 본다면 작년 기준으로 CJ 올리브영이 CJ 제일제당을 따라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실 CJ 내에서 가장 핵심적인 알짜배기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CJ 올리브영 같은 경우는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해외 수출에 대한 그런 비중이 아직까지도 굉장히 작아요. 특히 이제 미국 시장에서도 제 1호점을 이제 내겠다고 발표하고 있는 만큼 결국에는 국내 시장 한정으로만 이 정도의 실적을 내고 있다는 것이고, 그도 그럴 것이 사실 CJ 올리브영, 특히 서울에 있는 올리브영에 가보시면 다들 느끼실 거예요. 여기가 한국인지 외국인지 뭐 일본인지 미국인지 유럽인지 중국인지 모를 정도로 외국인 관광객들에 대한 그런 수요가 굉장히 큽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한 600만 명, 한 700만 명 정도가 온다면은 400에서 500만 명 정도가 우리나라 왔을 때 올리브영을 들립니다. 그러니까 올리브영은 우리나라 관광에 있어서 필수 코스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에 오는 관광객들 많으면 많아질수록 결국 올리브영의 실적이 비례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이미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매출 증가율은 약 2, 4%, 영업이익 증가율은 약 30% 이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만약에 CJ 올리브영이 CJ 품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참고로 CJ의 그런 CJ 올리브영의 가치는 대략 한 6조 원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작년 기준 당기순이익이 약 5조 정도 나왔기 때문에 PER을 10 약간 조금 더 이상을 줘서 6조 원 정도의 그런 시가총액 6조 원 정도 가치를 받고 있는데, 보시면 CJ의 대한 가치를 좀 보시면 대략 한 4.2조 원, 상당 <clears throat> 4.2조 원, 4조 원에서 4.2조 정도를 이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CJ 올리브영만 6조입니다. 심지어 CJ 올리브영이 CJ의 품으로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100% 합병이 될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CJ 올리브영의 지분 100%를 100%에 가까운 지분을 CJ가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CJ 올리브영의 자사주 매입까지 합했을 때 100%에 가까운 지분이 CJ 그리고 CJ 관계인들의 지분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결국 6조 원에 달하는 CJ 올리브영이 CJ 품으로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CJ의 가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각자가 upside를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CJ 올리브영만 가치만 6조 원, 그리고 그 외에 CJ 제일제당, CJ 엔터라던가 이런 쪽들을 감안했을 때는 CJ에 대한 기업 가치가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에 따라서 결국 올해 실적은 8,100억 정도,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내년은 9,600억 정도인데 시가총액이 약 4.2조 원, 2조 원이고 CJ 올리브영 가치만 6조 원 정도를 이제 평가받고 있다는 감안했을 때 지금 정도의 주가라면은 저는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질 때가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오늘 오전에 한 이쯤에 이제 매수를 진행해서 현재는 약 3% 이상의 그런 수익을 내고 있죠. 최근에 다시 올라와서 주가가 좀 올라오고 있어서 3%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는 전 추가 매수도 고려하고 있어요. 당연히 추가 매수를 할 때에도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추가 매수를 할 것인데, 그도 그럴 게 이제 막 해외 시장 진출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외국인 관광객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결국 CJ 올리브영이라는 것이고, 특히나 글로벌 몰 확대를 통해서 K뷰티에 대한 성장성을 가장 크게 흡수하고 있는 기업이 올리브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CJ 올리브영 입장에서도 용산에 이제 매입을 함으로써 이제 거대한 물류센터를 지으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수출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몰 같은 경우도 매우 빠르게 해외인들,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수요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에 따라서 가면 갈수록 성장성이 가파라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설립한 이후에 이렇게 성장하다가 최근 한 2년 동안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6조 원 정도의 가치도 PR이 한 12 정도, 13 정도의 가치를 받았을 때 6조 원인데, 만약에 PR이 20, 30으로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어디까지 CJ 올리브영의 가치가 올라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매출 1조 원을 더하는 것이 5년, 2년, 1년으로 급격하게 단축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면 갈수록 성장성이 복리로 쌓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제가 CJ 올리브영이 CJ의 품 안으로 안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었던 지분이 약 22% 정도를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CJ가 이제 CJ 올리브영이 인수를 했습니다. 11%, 그 11% 나눠서 인수를 한 것인데, 이에 따라 CJ 올리브영이 자사주 매입이 이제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인수를 한 것이기 때문에 자사주 비중이 22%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결국 22% 추가로 해서 결국 CJ의 지분이라던가 CJ 관계인 지분을 합치면은 거의 100%에 가까운 지분을 이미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모펀드가 왜 굳이 4조 원 정도의 그런 가치로 CJ 올리브영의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지분을 넘겼느냐 한다면 결국 IPO가 무산됐기 때문에, IPO가 힘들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굳이 CJ 올리브영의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지분을 인수한 것은 CJ와의 합병을 고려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에 따른 의심이 혹은 의구심이 든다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결국에는 CJ 올리브영은 결국 사모펀드로부터 11%를 먼저 이제 지분을 가져온 것이고, 그 이후에 신한 SPC로부터 또 11% 지분을 가져오면서 22% 자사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지금 보시면은 CJ 그리고 이선호 실장, CJ 이재현 회장의 맏이죠. 맏아들입니다. 이경우 실장, CJ 이제 이재현 회장의 역시나 딸이고요. 그리고 기타 특수관계, 이것도 CJ 인물들입니다. 자사주. 그러니까 이 전부 다 거의 대부분의 지분이 CJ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인물들 혹은 CJ의 그런 자사주 혹은 CJ의 그런 지분, 이런 것들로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이 정도쯤이 이제 이 정도가 사모펀드였는데 이걸 이제 CJ 올리브영 쪽으로 넘겨주게 되었다는 거예요. 굳이 이제 IPO를 했다면 그럴 필요가 없겠죠. CJ 사모펀드 같은 경우도 IPO가 만약에 확정되어 있었다면은 굳이 지분을 넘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IPO를 통해서 상장하게 될 경우에는 훨씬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굳이 CJ 올리브영 쪽에 지분을 넘기고 떠났다는 것은 그만큼 합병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고, 합병을 통해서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기업은 당연히 CJ라는 것입니다. CJ 올리브영이 아니라 CJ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6조 이상의 그런 가치를 지닌 CJ 올리브영을 CJ가 거의 100% 지분율로 가져오게 될 경우에는 시가총액 약 4조 원 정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6조 원의 가치를 지닌 기업을 100% 지분을 인수하게 될 경우에는 upside가 꽤나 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외에 CJ 엔터라던가 CJ 올리브영이라던가 이런 쪽에 대한 그런 지분율도 역시나 고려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특히나 상법 개정에 대한 그런 이슈가 꽤나 뜨거워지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대주주를 위해서 소액주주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일들이 이제는 거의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CJ가 가지고 있는 CJ 올리브영을 IPO를 시키기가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저는 결국 합병 쪽으로 무게가 쏠리고 있다. 그에 따라서 CJ 올리브영의 가치를 CJ 쪽으로 넘겨주게 될 경우에는 CJ의 현재 그런 시가총액은 꽤나 저평가처럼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외부 투자자 지분 매입이 이번에 일어났다는 것, IPO 계약은 이미 예전에 보류가 되었다는 것, 이 두 가지를 통해서 CJ 올리브영은 CJ 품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고, 또한 CJ 올리브영 내부에서도 성장성은 성장성, 그리고 앞으로의 글로벌 진출을 통해서 물류센터를 이미 서비스업을 확장을 시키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글로벌몰이 이미 외국인들 가입자 수가 200만 명 돌파했던 것이고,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점도, 미국 시장에서 오프라인점도 이제 개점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는 내수 한정으로만 성장성이 이렇게 나왔던 것인데, 이제 해외 진출을 통해서 오프라인 시장을 장악해 갈 경우에는 K뷰티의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CJ 올리브영, 그리고 CJ 올리브영이 합병될 경우에는 CJ가 될 가능성이 꽤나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중복 상장은 이미 거의 이제 가시화가 안 되고 있고요. 이미 상장하려다가 이제 취소가 된 것이고, 특히나 이제 사모펀드 가지고 있던 지분도 CJ 쪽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이제 중복 상장은 거의 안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죠. CJ 올리브영 적정 가치는 6, 7조 원 정도인데 CJ의 가치가 4조 원 정도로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만약에 합병이 확정될 경우에는 CJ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upside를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CJ 올리브영만 가치가 6조 이상이고요. 그 외에 이제 CJ 제일제당, CJ 엔터 등의 지분 가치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글로벌 K뷰티 시장이 앞으로 5년 내에 40% 이상 성장 전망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K뷰티가 성장할수록 올리브영의 핵심적 유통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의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에서 이미 뭐 매년 30% 이상의 성장성을 보이고 있고 내년, 내후년도 이 정도의 성장성을 보인다면은 결국 CJ 올리브영 같은 경우는 CJ 내에서 가장 알짜배기인 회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뭐 우리나라에서 90% 이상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유통망에서는 뭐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해외에서도 이미 미국 시장으로 진출을 꾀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올리브영 같은 경우는 K뷰티가 해외 진출을 통해서 혹은 국내 시장의 진출을 통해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된다면 혹은 핵심적인 성장성을 보여주기 위한다면은 그 가장 먼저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곳이 CJ 올리브영이 되었다는 것이고, 이미 뭐 중소형 브랜드가 80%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K뷰티 만들었다, K뷰티로서 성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 올리브영에게 가서 이제 본인들의 제품을 어떻게 해서든 넣어야지만 성장이 가능해지는 그런 구조가 이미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미국 시장도 적극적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중국 시장은 이제 진출을 철회를 했죠. 진출을 이제 안 하는 것이고 미국 시장 위주로 진출하는 것인데, 미국은 압도적인 세계 최대의 뷰티 시장입니다. 무려 156조 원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 시장에서의 그런 성공과 특히 외국인 해외 관광객들 위주 혹은 외국인들의 그런 수요 증가로 인해서 지금까지 성장했다는 걸 감안했을 때 미국 시장에 개점을 할 경우에는, 미국 시장의 유통망을 열 경우에는 역시나 꽤나 빠른 성장성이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미국의 화장품 시장이 오프라인 위주라는 것을 봤을 때 역시나 CJ 올리브영도 오프라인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의 개점을 하자마자 저는 꽤나 빠른 성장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나 CJ는 역시나 현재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오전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수익을 내고 있다는 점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CJ에 대한 분석이었고 CJ 올리브영에 대한 분석도 함께 드리면서 CJ와 CJ 올리브영의 합병 가능성에 대해서도 분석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아감으로써 홀로 투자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깊은 멤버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핵심적인 이슈들을 매일같이 분석해드리는 것이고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필승 투자 아카데미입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